당신의 불안, 조용히 무너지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멘탈코치 박영곤 박사입니다. 불안은 우리 삶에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주는 신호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안은 누구나 경험하는 감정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를 조용히 무너뜨리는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작은 실수 하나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경험. 한 번쯤 해본 적 있으시죠? 밤잠을 설치며 계약서를 다시 검토하거나 처음 가는 식당에서 메뉴 하나를 고르는 것도 어려운 순간이 있습니다. 왜 우리는 이런 순간에 불안을 느끼게 될까요? 이런 감정은 당신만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불안은 누구나 경험하는 감정이지만 때때로 우리의 자신감을 약화시키고 중요한 순간마다 머뭇거리게 만듭니다. 결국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은 불안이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불안에 휘둘리지 않고 삶을 다시 되찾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불안은 본능적인 감정이지만 단순한 감정 그 이상입니다. 불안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가 미래의 위험을 대비하도록 돕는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불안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불안은 크게 세 가지 역할을 합니다. 첫째, 미래를 준비하게 하는 기능입니다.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불안을 느끼면 더 철저히 공부하려는 동기가 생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적응적 불안이라고 부르며 적절한 불안은 성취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위험을 감지하고 경계를 강화하는 기능입니다. 늦은 밤 귀가할 때 낯선 사람이 뒤따라오는 것 같으면 불안이 작동하여 길을 바꾸거나 주위를 살피게 됩니다. 이처럼 불안은 우리의 생존 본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셋째, 신중한 선택을 하게 만드는 기능입니다. 중요한 계약을 앞두고 불안감을 느끼면 더욱 철저하게 서류를 검토하고 실수를 줄이려 노력합니다. 불안은 장기적으로 위험을 줄이고 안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불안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우리의 생존과 성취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불안은 오히려 우리의 삶을 제한하고 심리적, 신체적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불안의 크기와 반응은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사람마다 불안을 다르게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첫째, 편도체의 과활성화입니다. 편도체는 불안과 공포를 담당하는 뇌 영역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편도체가 과활성화된 사람들은 같은 자극에도 더 강한 불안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길을 걷다가 누군가와 눈이 마주쳤을 때 어떤 사람은 그냥 지나치지만 불안이 큰 사람은 혹시 내가 이상하게 보였을까? 라며 신경을 쓰게 됩니다. 둘째, 전두엽의 조절 기능 저하입니다. 전두엽은 논리적 사고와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데 지속적인 불안은 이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처음 가는 식당에서 메뉴를 선택해야 할 때 평소보다 선택이 어려워지고 불안감이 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전두엽이 정상적으로 기능하면 뭘 시켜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지만 전두엽 기능이 약해지면 괜히 이상한 걸 시켜서 후회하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게 됩니다. 셋째, 학습된 불안 패턴입니다. 어릴 때 부모님께 실수하면 안 돼 라는 말을 자주 들은 사람은 실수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고 항상 긴장 상태에서 살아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의 뇌는 변할 수 있습니다. 신경가소성의 개념에 따라 우리는 불안 반응을 다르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불안을 조절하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안을 조절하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몇 가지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인지 재구성입니다. 불안이 생길 때 지금 떠오르는 불안한 생각을 종이에 적어보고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 숫자로 매겨보세요. 두 번째 방법은 심리적 거리 두기입니다.
불안한 감정이 올라올 때 지금 이 순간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내가 지금 불안을 느끼고 있구나. 그리고 그 감정을 몸 밖으로 밀어내듯이 상상해 보세요. 세 번째 방법은 478 호흡법입니다. 지금 저와 함께 해보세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4초를 세고 숨을 멈춘 채 7초를 유지한 뒤 8초 동안 천천히 내쉽니다. 네 번째 방법은 불안을 성장의 신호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불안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불안이 당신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 물어보세요. 불안은 피해야 할 감정이 아니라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감정입니다. 불안은 우리가 피해야 할 감정이 아닙니다. 올바르게 활용하면 오히려 우리의 삶을 발전시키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불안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불안을 피하려는 것이 아니라 불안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 아는 것입니다. 불안이 당신의 삶을 가로막는다면 이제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지금 당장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 하나가 삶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안이 반복되고 일상에 지장을 줄 정도로 강하다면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박영곤 박사의 멘탈심리상담센터에서는 불안, 스트레스, 트라우마를 극복할 수 있도록 맞춤형 1대1 상담을 진행합니다. 나의 불안이 어디서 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전문가와 함께 해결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불안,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새로운 변화를 시작하세요.